브이로그. 원래 브이로그 계획 없는 약속이었거든. 쑥떡. 나 쑥떡 싫어해서 쑥떡 안 먹는데 브이로그 그림 때문에 억지로 먹는 거다. 암튼 브이로그 계획은 없었는데 백화점 라운지 처음 와봐가지고 그냥 찍어봤다. 저번에 가방 물어본 그 친구는 가방 샀을래나? 점심은 돈블랑 갔거든.
비빔국수 하나.
여기 체인이더라. 깔끔하던데? 구워져서 너무 좋았다. 먹방 시작. 비빔국수. 고기에 비빔국수 말아 먹으면 진짜 맛있대. 남이 구워주는 고기. 이건 된장죽이었나? chaewoo님 나 고추 좋아한다고 앞접시에 담아주던데. 난 사람 고추 좋아한단 말이야. 몸에 달린 거. 여기는 카페 다반 콤부차 맛집. 이게 진짜 맛있대. 호두정과. 난 청귤에이드, chaewoo님은 배차. chaewoo님이 배차 먹어보라 해서 먹어봤는데 향이 안 진해가지고 괜찮던데? 이건 콤부차. 사장님이 먹는 방법 알려주시더라고.
그리고 이거, 아, 이거 뭐라 그랬는데 뭐였더라? 주시한 맛이었다. 이것이 바로 음료 오마카세. 저거 점집 아니래. 나랑 눈이 닮은 것 같은 와사비 베어. <laughs> 채우님이 인형 뽑기 달인이라고. 어, 도전. 근데 계속 실패해가지고 좀 불편하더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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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, 아.
딱 요, 딱, 딱 대가리를 딱 벌려가지고 밀어가지고 딱!
어.
맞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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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죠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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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아, 안 들어갔어. 전 여기입니다. 이야!
아, 으, 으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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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.
<laughs> 이거 일단 놓고 저희 배치가 바뀌었어요.
네. 오, 됐어, 됐어. 오, 됐어, 됐어.
다행이다. 랜덤 터져가지고.
어.
또 보는 사람이 불편한 도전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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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인형 뽑기 달인 호소인이었던 걸로.
뽑아 죽여야 말겠어.
아, 보는 사람은 안 재밌는데. <laughs>
아니야, 재밌, 재밌어, 재밌어, 재밌어. 그냥 나와.
오, 되겠다, 되겠다, 되겠다.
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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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오, 오,
아, 눈물 나. 야, 여기 있습니다.
어,
나머지도 이제 또 다 뽑아야죠. 죽었어.
아, 이제 안 해도 되는데.
오, 됐어, 됐어, 됐어. 됐어, 됐어, 됐어. 오, 대박, 대박, 대박.
아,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.
이게 마음이 아플 수밖에 없는 게 육만 원 넘게 썼거든.
어? 뭐야? 뭐야?
오, 됐어요?
됐어요.
대박. 오, 오.
선물입니다.
어, 또 생각해보면 육만 원 쓰고 어쨌건 뽑긴 뽑았으니까.
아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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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아우, 얘, 왜 이럴까.
<laughs> 아, 제발.
오, 됐다, 됐다, 됐다. 네네.
끝입니다.
이 나랑 닮았나. 여기 채우님 집 롯데타워 뷰. 저녁은 별미곱창 같다.
감사합니다.
음, 맛있네.
와우.
내가 뜨거운 걸 못 먹거든.
응? 어때요?
맛있어요.
나중에 영, 그 썸네일 같은 거 올리면 어, 안 올리. <laughs> 썸네일 할까요? 하나, 둘, 셋. 공쥬 꽃길만 걷자. <laughs> 바이바이.
채우님 너무 착해.